심각하고 만성적인 허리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어떻게 자신의 삶을 완전히 파괴하고 손상시킬 수 있는지 압니다. 만성적인 허리 통증은 잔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한 일상활동조차 즐기거나 운동 루틴을 수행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만성 통증이 가져오는 피해에도 불구하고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11에서 40%가 만성 통증을 겪고 있음. 만성 통증은 항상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의학계는 통증이 항상 기저 부상이나 질병의 징후라고 믿었습니다. 의사들은 부상이나 질병이 치료되면 만성 통증이 사라질 것이라고 믿으며 통증의 원인을 치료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근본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 환자에게 치료법이 거의 없거나 더 나쁜 경우 고통은 머릿속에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의사는 만성 통증의 고유한 문제, 만성 통증에 대한 새로운 이론, 만성 통증 문제에 영향을 미치는 많은 요인을 인식하지 못하고 여전히 이런 방식으로 진료합니다. 다행히도 만성 통증 관리 문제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려는 노력은 최근 몇 년 동안 고무적이었습니다. 환자 옹호자, 과학자, 정부 전문가의 노력을 바탕으로 한 국가적 통증 전략이 2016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되었습니다. 이 전략은 양질의 치료에 대한 접근성을 개선하고 어떤 치료법이 가장 효과적인지 판단하기 위한 더 나은 추적을 제안했습니다. 의학계에서는 통증이 더 이상 건강한 신경계의 기능이 아니라면 만성 통증 자체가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고급 신경영상 기술에 따르면 만성 통증은 급성 통증이나 단기 통증과 달리 뇌의 구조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인지 문제뿐만 아니라 불안과 우울증의 위험이 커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뇌 생리학 연구에 따르면 중추신경계는 개인의 경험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약물과 불안 및 우울증과 같은 건강 상태가 이러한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러진 다리는 엑스레이로 확인할 수 있고 감염은 백혈구 수를 측정하는 혈액 검사로 확인할 수 있지만 만성 통증 수치를 측정하는 의학적 검사는 없습니다. 따라서 만성 통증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설명을 찾기 위해 한 의사에서 다른 의사로 이동합니다. 이 과정은 불필요한 평가와 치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료를 받는 데 있어 또 다른 복잡한 점은 모든 사람이 통증을 다르게 경험하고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부상을 입은 두 사람이 다음과 같은 여러 요인에 따라 통증을 느끼고 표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통증이 발생하는 상황, 이건 심각한 게 아니야. 와, 이 통증은 나를 죽일 수도 있어. 와 같은 만성 통증에 대한 생각, 만성 통증과 관련된 감정, 우울증, 불안 등, 과 희망과 낙관주의 대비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표현할 때 사람이 더 냉정하거나 더 극적으로 행동하게 만드는 문화적 영향. 어떤 사람들이 믿는 것과는 달리 모든 통증은 실제입니다. 이는 당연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만성 통증을 앓는 사람들은 때때로 만성 통증이 상상의 산물이거나 과장된 것처럼 취급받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친구, 가족, 의사에게 만성 통증을 증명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어떤 환자는 의사로부터 만성 통증에 대한 이유가 없으므로 그렇게 심할 리가 없다는 말을 듣습니다.